대학 들어가고 사회생활하기 시작할 때죠. 이때 절반이 떨어져요. 이때 절반이 떨어져요. 오십이 퍼센트 이탈 시기. 그 다음에 삼십 대 또 가정을 이루고 이제 애 낳고 그럴 때 바쁘다 이거야. 먹고 살기 힘들다 이거야. 그리고 떨어진다 이거예요. 그리고 사십 대 때도 좀 떨어지고, 아이고 인생 살기 힘들다. 오십 대에도 좀 떨어지고. 이때 이탈을 한단 말이에요. 이탈. 교회를 떠난단 말입니다. 예수님 안 믿다가 등진다는 겁니다. 믿다가 타락하면 안 됩니다.
아멘.
믿다가 타락하는 것은 미끄러지는 거야. 어디로? 지옥으로 미끄러지러 가는 거야. 끝까지 예수님 믿고 천국까지 이르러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그럼 왜 교회를 안, 다, 안 다니게 됐냐? 이유는 많아. 핑계 없는 믿음 없다고? 이유는 많아. 이유는. 여러분 핑계 없는 믿음 있어요 없어요? 아, 나는 암 걸려서 죽었대. 나는 교통사고로 죽었대. <laughs> 나는 어, 도둑한테 칼에 찔려가지고 죽었대. 나는 싸우다가 한 대 잘못 맞아가지고 죽었대. 별 이유가 다 있어요. 그죠? 핑계 없는 믿음은 없어요. 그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왜 안 다니냐 물어봤더니 개인 사정이 있대. 아, 개인 사정 없는 사람 누가 있어? 개인 사정이 있을수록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걸 핑계로 가지고 주님을 멀리하면 안 되지. 결국에는 자기 영혼에 해로움을 갖다 주는 건 일이 있는데. 그 다음에 교회 내의 문제와 분열. 아, 교회가 왜 이렇게 시끄럽대? 교회는 천사들만 사는 데가 아닌가요? 아, 예수님 잘 믿는다는 사람들이 저렇게 왜 이렇게 싸워서 안 돼요? 아, 목사하고 성도들끼리 이렇게 싸워서 안 돼요? 왜 이렇게 성도들끼리 이렇게 장로님하고 권사님하고 싸워서 안 돼요? 왜 이렇게 상처를 준대요? 여러분 이런 일이 있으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떠나면 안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위해서. 요즘은 더 그래요. 예, 자유로운 신앙생활. 아, 교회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는 거지. 자꾸 뭐 나와라 마라 그러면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나 싫다 이거야. 그렇게 하다가 이제 지옥 가는 거야. 여러분 어거지라도 난 주님을 찾아야 돼. 주님을 멀리하는 건 내게 복이 되지 않아요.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신앙의 회의를 느꼈다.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다. 기도해도 안 들어주신 것 같다. 또 교인 간의 갈등. 아, 나 저 사람 보기 싫어서 교회 가기 싫다. <laughs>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목회자의 인격 설교. 아, 목사님도 사람인데 인격이 좀 부족할 수도 있지 뭐 어떡해요. 그죠? 그러나 목회자가 가능하면은 덕스럽게 해야지. 아멘. 그런 것 때문에 또 이렇게 목사님은 왜 맨날 그런 설교만 했었는데 하면서 또 그렇게 시험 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도 여러분 기도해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예, 뭐 이게, 이게 다 교회 이탈 원인이에요. 성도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백만 가까이 되지. 교회 안 다니는 신자들이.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교회를 안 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떠나면 안 돼요. 근데 교회를 안 다니게 되면 점점 믿음이 식어지는 길로 가는 거야. 아멘. 자꾸 와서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함께 드리고 기도도 하고. 아멘. 말씀을 들어야지 믿음이 자라나지. 그리고 기도해서 위로도 받고 세상을 이겨나갈 힘도 얻지.
아멘.
아멘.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모이지 못해가지고 신앙을 많이 이탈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나 여러분, 모이기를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예, 물론 우리가 기왕이면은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해주고 내 영혼을 깨우는 설교가 있다면 더 좋죠. 그죠? 예, 그래서 많이 지금 한국교회 성도들이 요동치고 있어요. 어떻게 요동치느냐? 영혼의 양식을 잘 먹이는 목사님이 누가 있을까? 성령 충만하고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내 영혼을 참으로 천국까지 이끌어줄 뿐만 아니라 참으로 우리 주님을 위해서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는 인생을 살게 하고 내 영혼의 유익과 혜택을 입게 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와 그런 예배가 있는 교회는 어딜까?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지금. 그리고 막 성도들이 요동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 설교도 들어보고 저 설교도 들어보고 엄청 듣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은혜를 잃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근데 여러분, 신앙이 자라고 성숙해지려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기도도 하고 모여서 이렇게 말씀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 돼요. 이렇게 지금 여러분 코로나 이런 예배를 자유롭게 못 드리는 이런 시대에는요, 자기가 자기 영혼 살려고 발버둥을 쳐야 돼. 아멘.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기도하려고 애를 쓰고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으려고 하고 성령 충만한 은혜를 입으려고 애를 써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의 이 죄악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내려가게 되는 거야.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지만 죽은 물고기는 떠내려가는 거야. 생명력을 잃어버린 물고기는 떨어져 가는 거야. 그러나 살아있는 물고기는 자꾸 거슬러 올라가는 거야. 힘들어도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고 성령님의 역사를 구하고. 아멘. 자, 그래서 성령님의 계시하심과 도우심을 입기 위해서는 이, 이런 하나님의 허락을 입기 위해서는 말씀을 많이 듣고 읽고 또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믿음이 쑥쑥 자라는 거예요. 콩나물이 막 물 부어주면 하루가 다르게 자라잖아요. 병아리도 그렇더라고요. 병아리. 여러분 병아리 교회에서 키우잖아요. 병아리도요. 병아리를 키우다 보니까 딱 세 가지가 중요하구나 알게 되겠더라고요. 여러분 다 알겠지만 여러분 병아리는요, 이 저체온증이 오면 죽어요. 저체온증. 그래서 거기다가 전등불을 꼭 켜줘야 돼요. 백열등 같은 경우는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병아리는 저체온이 되면 죽어요. 크게 떨어져가지고. 어제도 낮에 제가 햇빛 보라고 밖에다 꺼내놨어요. 병아리를 박스채로. 그러니까 햇빛 보니까 막 그랬더니 놀더라고요. 재밌게. 근데 제가 그거를 해가 지면은 안에다 넣어주고 전등불을 켜놔야 되는데 안 했어요. 어두워질 때까지 냅둬버렸어. 그러니까 내가 아유 큰일 났다. 한번 올라가서 보니까 병아리 세 마리가 서로 붙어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
음. <laughs> 세 마리가 세 마리가 춥다고 음, 이러고 있는 거야. 힘을 못 쓰고. 아이고 안 되겠다 해가지고 빨리 내가 그 백, 뭐냐 그 전구를 꽂아가지고 열을 해줬죠. 그러니까 살아나더라고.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교회 와서 영혼의 햇빛을 받아야 돼.
아멘.
누구의 햇빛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햇빛을 받아야 돼.
아멘.
하나님의 따스한 성령님의 임재의 햇빛을 받아야 돼. 그러면 내 영혼이 세상에 살면서 위축이 되고 저체온증에 걸린 것처럼 매가리가 없고 이러다가도 번쩍 <laughs> 영혼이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수요일날 금요일날 이렇게 기도회 때 또 주일날 예배에 오시면 여러분 영이 사는 거야.
아멘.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의 따뜻한 빛 가운데 들어오고 예배 드릴 때 성령님이 역사를 강하게 하시거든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찬양 드리면서 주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고 아멘.
아멘.
그다음에 영혼의 양식을 먹어요. 병아리도 여러분 잘 먹어요. 그죠? 모이를 주잖아요. 가루 모이를 주면요 막 세 마리가 되다 보니까 얼마나 먹었었는지 몰라. 예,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돼.
아멘.
교회 와가지고 다른 소리 들으면 안 돼요. 교회 와가지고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세상 얘기를 했었고 문학 얘기를 했었고 비유를 들어도 불신 세상을 얘기해가지고 비유를 들고 있고 그러면은 세상 소설책이나 얘기하고 있으면 영혼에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내 영혼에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 영혼을 살리는 양식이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병아리들을 보니까 하루가 다르게 막 깃털이 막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처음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태어났던 한 마리는요, 이, 이 달걀을 못 깨는 거야. 못 깨는 병아리가 있어요. 어, 껍질을 못 깨야 지가 허연 그 껍질 있잖아요. 그걸 못 뚫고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또 보니까 피가 막 거기 막 굳어져 있어. 얘 죽게 생겼다 이거. 와, 내가 얘를 살려야 할 때 숨이라도 쉬어야 되겠다 가지고 살짝 건드려가지고 뜯어줬어요. 숨 숨이라도 쉬라고. 그랬더니 거기서 또 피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그랬어요. 얘는 죽겠다. 기도해라. <laughs> 얘는 죽겠다. 얘 두 마리는 잘 태어났는데 얘는 아무래도 죽겠다. 건들면 피가 나온다 자꾸. 그래서 얘도 꿈틀꿈틀 하긴 하는데 죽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유 기도해라 얘들아. 얘는 죽을 것 같다. <laughs> 죽으면 버려야지. <laughs> 그랬어요. 근데 다행히 다음날에 깨서 나왔더라고. <laughs> 어, 그리고 피 묻은 자국도 없고. 아, 그래서 야 하나님이 살리셨구나. 나중에 잡아먹으라고. <laughs> 그래서 야, 그리고 또 병아리는요, 여러분 알겠지만 여러분 햇빛이 중요하고 모이가 중요하고 물이 중요해요. 물. 물을 잘 먹어요. 물을.
우리, 우리는, 우리는 영, 영혼의 생수가 누구세요? 성령님 아닙니까? 교회 와서 성령의 생수를 마셔야 돼요.
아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거룩해지는 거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 영혼이 목마르고 세상에 찌들은 생활 가운데서 어디서 숨 쉴 것도 없는 것 같고 사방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은데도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 말씀 들으면 내 영혼이 사는 거야.
아멘.
그리고 내 영혼의 생수와 같으신 성령님이 내 속 안에서 넘쳐나시는 거야.
아멘. 아멘.
죄를 회개하고 기도할 때, 그죠?
아멘.
그래서 그와 같더라 이거예요. 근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보십시다. 사 절부터가 중요해요. 한번 비침을 얻고, 근데 타락하지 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한번 비침을 얻었다. 예, once enlightened. 예, 한번 비침을 받았다. 빛이 비쳤다 이거야. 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주시려고 할 때에 빛을 비춰주세요. 무슨 빛을 비춰줄까요? 복음의 빛, 복음의 빛. 우리 영혼을 살리는 복음의 빛. 복음의 빛을 확 비춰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복음의 빛을 비침받을 때 내가 죄인인 것도 알게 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내 주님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아멘.
아멘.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리, 피 흘림이 아니고는 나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도 깨닫게 하시고, 그죠?
아멘.
이게 바로 누구나 한 번씩 겪는 이 비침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천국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아, 세상으로 세상 살다가 끝나는 게 인생이 아니구나. 사람은 영적인 존재구나. 이것도 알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늘의 은사를 맛보게 하세요. 하늘의 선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선물, 하늘의, 하늘로부터 오는 선물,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
아멘.
예수님을 믿을 때 한번 비침을 받, 빛이 비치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과 구주로 영접하는 영생을 얻게 돼요. 하늘의 은사는 영생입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사는 선물을 말해요.
아멘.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구원을 체험했다 이거야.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을 내가 몰랐구나 하면서 이렇게 이 taste, 맛을 본 거야. 게요말이라고, 게요말이라고 얘기 헬라어가 써있는데 맛본 걸 말해. 맛본 거. 여러분이 음식을 맛보듯이 커피를 맛보듯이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큰 사랑과 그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은혜를 내가 맛을 봤다 이거야. 여러분 다 맛, 맛을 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도 맛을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거야. 예. 그 다음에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성령에 참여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성령 세례. 예. 제자들처럼 성령 세례를 받아요. 성령 침례를 받고 성령의 은사도 경험하고 기름 부음도 체험해보고. 할렐루야.
아멘.
예, 나도 한때 왕년에 구원도 받았고 성령 충만도 받았고 방언도 말하고 병고침도 받았다 하면서 이게 바로 성령에 참여했다는 증거예요. 참여했다는 것은 함께했다. 예.
그런 의미죠. 성령이 나눠주신 은혜를 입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참여했다는 것은 방언도 말해보고 병 고침의 은혜도 입어보고 귀신도 쫓아내는 그런 경험도 해보고, 할렐루야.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도 이제 눈이 떠졌어. 그게 바로 성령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 하나님의 선한 말씀. 하나님의 선한 말씀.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니까 이 말씀이 이렇게 최고구나. 아멘. 세상에 어떤 글보다 어떤 책보다 내게 영생을 주고 영의 세계를 알게 하시는 책이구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선한 말씀. 선하다는 말은 그 의미가 좋다라는 말도 되지만 탁월하다. 아주 빼어난 말씀이다. 그리고 좋은 말씀이다 이거야. 하나님 말씀 좋죠? 탁월한 말씀이죠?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말씀이야. 세상에 어떤 책과도 비교할 수 없어. 하나님 말씀은 최고예요. 최고. 내 영혼을 살리는 말씀은 성경밖에 없어요. 그죠? 하나님의 선한 말씀, 그리고 내세의 능력. 내세 능력이 뭐 죽은 다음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됐어. 그죠? 아, 사람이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구나. 천국이든 지옥이든 가게 되는구나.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영생에 이르는 길이구나. 이걸 알게 됐다 이겁니다. 또 부활의 능력도 알게 돼요. 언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내가 부활해서 올라가게 됐구나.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내가 변화돼서 주님을 맞으러 공중혼인잔치에 참여하겠구나. 이거예요, 이거. 그 능력, 이 두나미스, 그 내세의 능력도 체험하고 그 다음에 타락한 자들이 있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락한 자들. 지금 이걸, 이걸 말하기 위해서 지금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영생도 경험하고 성령님의 역사도 체험하고 천국과 지옥에 있는 것도 알고 있고 별 능력도 경험을 했어도 타락한 자들이 있을 것이다. 타락하면 안 됩니다. 타락하다는 말은 뭐, 뭐냐면요, 파라핍토라는 말이 쓰였는데 떨어져 나갔다 이거야. 위에 있던 열매가 아래로 뚝 떨어지듯이 떨어져 나갔다 이거야. 나무에 달라붙어 있어야 할 열매가 뚝 떨어져가지고 바닥에 떨어져 버리듯이 떨어져 나갔다 이거야. 주님에게서 떨어져 나가게 되면 여러분 다 무효가 돼버려. 다 무효돼요. 다 무효. 근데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은 지금 우리 한국교회 실정 보라고요. 우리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도 믿다가 주님 따라간 사람이 없어요, 있어요? 많을 겁니다. 많아요, 많아. 그렇게 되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타락한 자들은. 그래서 이제 타락했다는 것은 어, 어떤 의미냐면 이제는 예수님을 안 믿는다 이거야. 이제는 교회 안 다닌다 이거야. 이제는 뭐 영혼이고 뭐고 그거 상관없고 나는 세상이 좋고 돈이 좋고 지위 권세가 좋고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는 게 더 좋다 이거야. 세상 재미가 더 좋다 이거야. 그래서 주님을 떠나버리는 걸 말합니다. 예. 뭐 나도 한때 뭐 왕년에 교회도 다녔고 침례도 받았고 어, 구원도 받았고 성령 체험도 했고 방언도 말해봤고 또 나름대로 기도해가지고 병도 고침받는 은혜도 입어봤고 또 너무 주님이 십자가 지신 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눈물도 좀 흘려봤고 근데 지금은 교회 안 다녀.
알고 봤더니 교회보다 세상이 더 좋아. 나는 앞으로 정치인도 돼야 되고 세상의 권력도 좀 잡아봐야 되고 돈도 좀 많이 챙겨야 되겠고 집도 장만해야 되겠고 나도 또 예수님 안 믿는 여자 만나다 보니까 교회도 못 나가게 됐고 안 믿는 남자 만나가지고 인생 살다 보니까 전에 내가 처녀 때 교회 신앙생활 했는데 이제는 안 다녀. 이제는 세상으로 흘러나가 버린 걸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과거의 신앙생활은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요. 안타까운 거예요. 죽기 전에 돌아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돌아오지 않고 인생 마치면 천국에 못 가고 말아요. 그래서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할 수 없다. 다시 새롭게 못한다. 또 다시 새롭게 해서 회개케 할 수 없다. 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이 떠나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더 이상 회개가 안 돼. 다 같이 복음을 들어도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열어주시는 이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구원도 받게 되는데 주님을 믿다가 성령님을 모시기까지 했는데 주님을 떠나고 성령님도 그 사람을 떠나버리면은 이제 회개할 수가 없어. 여러분, 다시 새롭게 할 수가 없다고 주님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밖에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줄 자가 없기 때문에 다시 새롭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종교나 다른 어떤 누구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면 또 새롭게 해서 뭔가 되겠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기 때문에 다시 새롭게 될 수 없다 이거예요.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주님을 믿다가 주님을 떠나고 타락하는 것은요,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짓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을 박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현저히 욕을 보임, 현저히 욕을 보인다는 것은 음, open shame이라고 해가지고 공개적으로 주님을 모독한다는 겁니다. 부끄럽게 만든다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예수님 안 믿고 지옥 갈, 지옥 갈 바에는 교회 오지 않는 게 나아. 뭐 어떻게 교회 왔다가 예수님 믿다가 타락해가지고 더 뜨거운 지옥 불, 불구덩이 아래 목으로 들어가려고 그래. 아예 안 믿으려면 믿지 말아버리라고. 아예 안 믿으려면 믿지 말아버리라고. 저는 그러고 싶어요. 아예 당신 아예 지옥 가려면 믿지 마. 그래서 지옥 가더라도 덜 뜨거운 데 가. 그냥 윗목이나 가라고. 왜 예수님 믿어가지고 타락해가지고 주님을 현저하게 욕보이고 더 뜨거운 지옥 아랫목에 들어가려고 그래.
알겠습니까? 제가 너무 심하게 말한 것 같지만 충격적으로 들어야 돼요. 가룟 유다에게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유다야, 너는 차라리 나지 않음이 좋을 뻔했다. 너는 왜 나를 파는 일에 네가 주동이 되느냐? 차라리 다른 사람이 나를 팔면 나을 것인데 너는 나를 따르던 자가 아니었느냐? 주님은 가룟 유다가 불못에 들어가는 걸 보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이제 불못에 들어가게 될 텐데 너는 차라리 나지 않음이 좋을 뻔했다. 너는 왜 태어나가지고 나를 파는 일을 하느냐? 더군다나 나를 삼 년 반이나 따라다니다가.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주 예수님을 배반하는 것은 무서운 죄가 되는 거예요. 잘 믿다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것보다 차라리 안 믿는 게 나아. 안 믿는 게. 믿지 말고 그냥 살다가 지옥 가라고, 그냥 더 뜨거운 데로 가라고. 모든 게 믿어가지고 주님을 또 떠나고 더 뜨거운 지옥 아랫목으로 들어갈 거다 이거야. 그러나 여러분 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믿어야지, 믿어야지. 지옥 가면 되겠습니까? 그죠? 다 예수님 믿어야지, 그죠? 그래서 우리는 믿는 이들은 더 믿음을 강화시키고 더 잘 믿고, 안 믿는 이들, 또 믿다가 주님 떠나간 이들은 빨리 돌이키도록 기도해줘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땅이 그 위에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은 바로 우리 인생들을 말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을 흙으로 지으셨잖아요. 땅이 그 위에, 땅 위에 여러분 봄비가 내리고 여러분 장맛비가 내려주면 어때요? 가꾸고 있고 기르고 있는 곡식이 잘 자라죠. 열매를 맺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매를 맺잖아요. 비가 내려주면은 어떻게 돼요? 열매가 맺죠. 열매가. 아름답고 이쁘고 먹기 좋은 열매들, 그렇죠? 채소들과, 그죠? 이렇게 열매들이 맺어요. 그러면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는다 이겁니다. 예, 복을 받는다 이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만일 그렇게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고 축복의 비를 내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은혜를 내려줬는데도 이와 같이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고 침례도 받고 안수도 받고 앞으로 오게 될 세상에 어떤 세상이 될 것도 알게 되고 영원한 심판에 된 것도 알게 되고 이게 한번 비침도 받고 하나님의 은사인 영생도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도 알게 되고 내세의 능력도 체험하고 그러고도 열매를 맺혀야 되는데 선하고 아름다운 이런 성령님의 열매와 같이 또 봉사의 열매, 전도의 열매, 하나님을 섬기는 이 아름다운 그것이 나중에 천국 가게 되면은 상이 될 것입니다. 이런 열매를 잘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텐데 도리어 가시와 엉겅퀴를 냈다. 엉겅퀴네, 엉겅퀴, 그죠? 엉겅퀴. 가시와 엉겅퀴를 이렇게 무성하게 잡초만 일어났다. 그러면 농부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낫으로 쳐가지고 곡괭이로 파가지고 다 한쪽에다 모아놓고 불질러버려요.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런 잡초와 이런 무성한 엉겅퀴를 누가 뭐에 쓰겠어요? 요즘에는 엉겅퀴도 좀 관절염에 좋다고 막 구하는 사람도 있긴 하는데 다 쓸모없는 것이다 이거예요. 먹지도 못할 거. 다 불태워버리겠다는 겁니다. 이건 영혼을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불못에 던져지는 영혼도 된다는 겁니다. 그걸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그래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은 버림을 당하고, 버림을 당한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거절하시겠다는 겁니다. 천국에 드리는 걸 거절하시고 하늘나라에 드리는 걸 거절하시겠다는 겁니다. 거절하시고, 예. 그리고 저주함에 가까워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겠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싫어하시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될 거다. 예. 불태워질 것이다. 예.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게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이 초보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날마다 성장하고 자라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은 계속 자라야 돼요. 얕은 물가에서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근데 대부분의 교회 성도들이 직분을 권사님이 되고 안수집사님이 되고 장로님까지 돼도 신앙이 깊지가 않아. 그러니까 쉽게 세상의 미혹이 되기도 하고 이단에 빠져들어가기도 하고 미혹에 걸려들어가기도 하고 또 주님을 떠나버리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장 속도는 좀 늦을 수 있어. 더디 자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계속 자라야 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의 역사와 말씀의 양식으로 튼튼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신앙이 퇴보하게 되면은 이제는 선한 영향력도 못 끼치고 교회나 거치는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거친다는 건 그러니까 장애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신앙생활하는 일에 지장을 줘버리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 가지만 더 보고 이제 마칩니다. 다양한 영혼들을 보십시다. 자, 됐어요. 이게 바로 구원의 커트라인이라고 합시다. 여기 올라가면, 여기만 올라가면 구원받는다고 하십시다. 이 줄은요, 까만 줄은 구원의 커트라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느 상태에 있는지 여러분은 아실 거예요. 먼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의 인생을 어떻게 살다가느냐, 이렇게 살다가요. 세상에서 그냥 부귀영화 누리겠죠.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겠죠. 죄 중에 살다가 구원의 커트라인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예수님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 인생 마칩니다. 이게 불신자들이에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구원하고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보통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 보십시다. 여러분과 저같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 이렇게 세상적으로 살다가 어 예수님을 믿, 믿, 믿는 어떤 계기를 만들었어요. 그죠? 교회를 가게도 예수님을 믿게 돼요. 그리고 구원을 받았는데 아이고 또 타락을 해요. 안 믿는 것처럼 내려갔다가 또 믿음을 회복했다가 또 타락했다가 또 올라가서 신앙생활하다 천국 가요.
<laughs> 이게 보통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이 예수님을 믿다가 타락한 사람들을 봅시다. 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는데 신앙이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안 믿는 거, 안 믿는 사람처럼 됐다가 한참 또 신앙생활해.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면서 그러다가 뚝 떨어져 버려요. 다시 세상으로 나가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사람이에요. 또 부끄러운 구원이 어떤, 어떤, 어떤 구원이냐 보세요. 왔다 갔다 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믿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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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다. 믿은 것 같으면서도 안 믿고 안 믿는 것 같으면서 믿고 왔다 갔다 하다가 겨우 죽기 전에 회개하고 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도 많아요. 그리고 제자의 모습, 이제 주님께 헌신돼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 보십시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성령의 은혜를 입고 더 이상 이 세상으로 나가진 않아요. 위에서 믿음이 좀 더 좋았다가 좀 약한 약해졌다가 믿음이 강해졌다 약해졌다 강해졌다 약해졌다 이러다가 천국까지 가요. 우리는 여기가 돼야 돼.
아멘.
이거 되면 안 돼요. 이거, 이거는 절대 되면 안 되고. 아시겠어요? 예. 우리 어린 학생들도 잘 봐줘야 되지. 너희들의 모습이 지금 어떤가? 제자의 모습을 따라가야 돼. 우리는 D번. 알겠습니까?
아멘.
이거는 안 믿는 사람들. 이건 부끄러운 구원. 죽기 전에 막 회개하고 예수 믿고 가는 사람들. 믿었다 안 믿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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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믿었다. 배교자는 믿었다가 잘 믿는 것 같다더니 뚝 떨어져서 이제 안 믿어버려. 그리고 세상 떠나는 거야. 보통 성도들은 안 믿다가 예수님 만나고 믿다가 또 안 믿다가 믿다가 약해졌다가 다시 주님 끝까지 믿고 가는 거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장성한 신앙에 이르러야 되겠습니다.
아멘.
교회를 다니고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에도 장성하게 자라나지 못하면은 아버지 타락할 수도 있고, 아버지 신앙이 약해져서 주님과 가까운 주님의 부름과 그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길로 가지 못한 채 유리방황하는 듯한 그런 신앙생활하는 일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으니 한 사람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을 믿다가 떠나가는 이들을 얻게 주시옵시고, 어린아이의 시자에서 청소년, 청년, 장년의 생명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도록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때가 오래이므로 마땅히 남에게도 가르쳐주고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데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그러지 못하고 겨우 자기 믿음 하나 지키는 것도 힘들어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사람 되지 말게 해주시옵시고, 오히려 우리가 나의 믿음도 지키고 가정과 자녀들과 또 직장 동료 이웃들의 신앙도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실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별 은혜를 다 받다, 다 받았다고 해도 타락한 이들도 있다고 주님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가운데는 한 사람도 그런 이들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믿고 변함없이 주님을 따라감으로 천국까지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한